You don't wanna wake the lion up. Tiptoe, stop crying. Shh. You don't wanna wake the lion up. Tiptoe, stop crying. Shh. You don't wanna wake the lion up. Tiptoe, stop crying. Shh.
Beat it up 팝업에 왔습니다. 카사니하고요. 안 오려고 했는데 세라가 가자고 해서 왔어요. <laughs> 그리고 이거 세라 거. 너 선물이야.
대박. 헐, 고마워.
네 거야. 아, 예쁘다. 올해도 너무 수고 많았어.
너무 고마워. 난 아무것도 없는데.
고생 많았어, 그동안.
진짜 고마워.
드디어 들어갈 거예요. 조금만 있다가. 세라 거 뜨면 그때 같이 갈 거야. <laughs> 얼른 주세요.
저도 주세요.
<laughs> 아, 근데 애들 너무 예쁘다, 그죠? 진짜 한 입에 호로록 할 수 있을 것 같아. 너무 귀여워. 여기요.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이쪽에 잠시만 대기해주세요.
안녕하세요. 네. 들어왔다.
3층으로 가나봐.
자, 너무 신난다.
저희 두 분 더 오셔서 네 분 모이시면 설명 간단하게 도와드릴게요.
아, 네.
체험 다 끝나시고 내려오실 때는 엘리베이터가 아니라 저쪽에 있는 안내문처럼 저희가 계단에 붙여놨는데 카시나 매장 2층을 통해서 1층으로 계단으로 내려와 주시면 됩니다.
아.
네, 이쪽으로 안내 도와드릴게요. 기다려주셔서 감사합니다. 3층으로 와주시고요.
우와우.
그리고 저희 왼쪽 상단에 보시면 볼록 떨어져 있으니까 네 분이서 한번 찍어보시면
네 분에서?
너무 당황스러워.
네 명이서 친하진 않은데. <laughs> 당황스러워.
저분이 친화력이 진짜 좋은 것 같아요.
<laughs>
설명 하나 해드릴 거라서 안쪽까지 들어오실게요. 네, 안쪽까지 오실게요.
우와.
자, 안쪽 입장하시면 각 방 이렇게 구경하실 거고요. 저희가 이렇게 보이시는 것처럼 총 4자리 숫자로 되어 있는 패스워드를 찾아주셔야 되시는데 각 방마다 한 자리씩 저희가 숫자가 숨겨져 있어서 예를 들면 런쥔방에서 한 자리, 다음 방에서 한 자리, 다음 방에서 한 자리 이런 식으로 숫자 하나씩 찾아주시면 되시고요. 저희 맨 마지막 방 재민방에서 저희 4자리 숫자 찾으신 거 입력해주시면 되시고 저희 입력하시면 포토카드 랜덤으로 하나 증정해서 드리고 있습니다.
아.
저희 그거 받아주시면 되시고요. 저희 이따가 다 구경하시고 퇴장하실 때는 이쪽으로 가셔서 아래쪽으로 한 칸 내려가신 다음에 한층 내려가신 다음에 저희 카시나 내부에 있는 계단 이용해서 퇴장해주시면 되세요.
네.
저희 첫 번째 방부터 구경 도와드릴게요. 안쪽으로 입장해주시면 되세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나 이거 런쥔이 너무 마음에 들어. 이거 너무 예쁜데, 런쥔이? 가자고? 나 여기 살고 싶어. 숫자는 0. 이거 보실래요? 런쥔이, 아, 이쁘다. <laughs> 귀여워. 런쥔이 방 딱이야. 런쥔이에게 어울려. 천러 너무 예쁘다.
그리고 저희 여기 엔시티드림 적혀있는 표지랑 안에 들어있는 천러님 사진이 갖고 나서 이것도 한 번씩 확인해 주세요.
아! 아까 보니까 여기 있던데.
뭐야? 사모예드인데?
뭐? 제노? <laughs>
대박.
22?
뭐야, 귀엽다.
아! 스테판 커리. 역시 천러답다. 스테판 커리. 예.
여기 천러 있어.
저거에 대한 제노가 있을까? 뒤에?
몰라?
없네.
저 위에도 있어.
열리나?
어! 모든 거에는 열면 천러님 사진이 있어요.
어!
표지만
야, 근데 약간 사모예드에 천러 있으니까 잘 어울려.
<laughs>
약간 좋아하잖아. <laughs> 좋아하잖아, 좋아하잖아.
아이, 뭐 스테픈 커리.
어쩔 수 없나 봐, 천러는.
천러 농구 선수 아니야, 알고 보니까.
<laughs> 그럴 수도.
하나씩 확인 안 해주셔도 되실까요? 이거 되게 좋아해 주셔가지고.
어, 진짜요? 헐, 야, 이거 뭐야?
뭐야?
미쳤다. 이거 한 번만 열어줘.
어.
나 궁금해. 아, 너무 귀엽다.
이거 너무 아이디어 너 미쳤다.
이것도 열어줘. <laughs> 아, 나 근데 이 사진 너무 예쁜 것 같아.
그래, 이게 제일 예쁘다.
이 주근깨도 너무 예쁘고.
왜?
아, 천러 이거 다이어트한데.
저 위에는?
이거 꺼내줄까? 어, 이거 지성이가 좋아하겠는데?
뭐야?
<laughs> 야, 우주 좋아하는 두 마리 있네.
그니까.
런쥔이랑 지성이.
어.
<laughs> 너무 웃겨.
진짜 대박이다.
헐, 존나 잘생겼어. 어떡해?
이 아래도 사진이 있고요.
야, 이거 진짜 잘 나왔다.
이거 사줘. 이거 액자 그대로.
야, 얼마야, 얼마야. <laughs> 얼만데? 너무 예뻐, 어떡해. 미친 것 같아.
저희 앞쪽에서 숫자 돌멩이 하나 꺼내주시고요. 숫자 확인해주세요. 아무거나 그냥 네, 아무거나 꺼내도 돼요.
꺼내면 돼요?
숫자만 확인해볼게요. 저희 1번 나오셨고요. 제 앞에 칸 보이실까요? 네. 숫자 1 적힌 칸 하나씩 채우시면 되세요. 아, 1번 칸이요?
헉, 우와, 너무 신기하다.
네. 조금만 안 벗겨주시면 되시고
네, 우와. 그럼 나는 이 새까만 것도 숫자가 있나요?
조그만 네, 있어요.
아, 네.
2번 나오셨고요. 2번 드릴게요. 우와, 이거 이거 다 색칠하면 무슨 글자가 나올까요?
뭐 완성되나봐. Beat it up?
맞아요. 여기 지성이 그림이 써보셨습니다. <laughs> 어떤 그림이 나올까요? 라고.
아, 그렇구나. <laughs> Beat it up. 100당.
네, 감사합니다. 그리고 저희 넘어가시기 전에 세 번째 숫자가 여기 있는데요.
숫자 찾아야 돼.
힌트가 여기 있어요.
아, <laughs> 1번이요.
<laughs> 돌멩이가 무슨 모양일까요? 021이야 그럼? 01?
어.
아까 처음에 02고 이제 2고 1.
맞아, 맞아. 아, 여기도 써져 있다. 아, 똑같은 거네?
안녕하세요. 저희 이제 마지막 비밀번호 찾아주시면 되시는데요. 저희 힌트는 No rush입니다.
No rush.
No rush.
<laughs> 너무 웃겨. 어렵지 않아서 다행이야. <laughs> 근데 해찬아, 이거 어디서 포즈해주면 되는 거야?
아, 그 포즈, 다른 포즈 하나 준비되어 있는 게 있어요.
<laughs> 아, 진짜요?
일단 먼저 큐법부터 들어보시고.
<laughs> 있어요? 정말요?
네, 이쪽으로 이동해 주시면 됩니다.
응? 나 이게 제일 좋아.
뭐 몇 번?
템포.
이거 좋지?
미친 것 같아.
나도 이거 들을 때 이건데? 이랬어.
좀 미안한데 템포를 했어야 되지 않을까?
나는 3, 4, 3번부터 쭉 다 좋아, 근데.
<laughs> 지금 3번 듣고 있어. 개인적으로 저는 이게 최고. 5번 최고. 5번. 에?
어떤 건지 아시겠어요? 해찬님이 그 마이클 잭슨.
에? 이거?
네, 맞아요.
아! <laughs>
해찬님이 시즈니 포즈 꼭 해주기 약속을 해주셔서.
시즈니 가야지. 시즈니.
아니, 나는 안 할래, 그냥. 나 시즈니 안 할래.
<laughs> 아, 나 <laughs> 아니, 나 너무 이쁜데 저거.
눈이 마이클 잭슨 모양 마이클.
해찬아, 했다. 수치사, 했다. 아, 열받아. 아우. 제노야!
네, 제노님 방은 자유롭게 게임 참여하시고 사진 찍어주시고 자유롭게 돌아가시면
아, 제노방이었어, 이거. 너무 좋다. Show you how we. 시즈니의 파워를 보여주래.
언니 이거 해봐.
이렇게 타면 되겠지? 너도 할 거야?
아니?
나 얼마 안 나올 것 같아. 아, 500, 500, 728이야! 나 이걸 또 하고 싶어. 해볼까, 우리?
언니 해봐.
나 이거 찍어줘.
찍어줘?
<laughs>
시청도 날라갔죠.
우와. 0213이라고? 아니면? 우와!
네, 저희 사진 촬영 자유롭게 해주시면 되시고요.
어, 너무 이쁘다! 우와, 네. 어, 너무 이쁘다. 여기 너무 이쁘다. 우리 예쁜 재민이 있고.
이제 내려가 사람들한테 물어봐야겠다.
뭘? 야, 기다려봐. 아, 야, 이거 생일이다.
왜 나 뽑아야지.
야, 내가 지성이 나올 수도 있잖아. 그냥 기다려오라고. 아니야.
하나 뽑아주시면 되세요, 고객님.
아, 나 울어. 너 뭐 나왔어? 아, 씨.
사실 아무거나
네, 저희 퇴장은 오른쪽으로 해주시면 됩니다.
네.
감사합니다.
매장 안쪽으로 가시면 1층으로 이동해주세요.
저 이렇게 나오긴 했지만 천러가 너무 귀여워서 저는 제노 안 구하고 그냥 천러로 가져가기로. <laughs> 제노야 미안해, 사랑해, I love you.
정말? 거짓말하지 마.
아니야, 정말이야. 너밖에 없어, 제노야. <laughs> 어, 됐어?
응.
아, 난 안 돼?
했어, 했어.
난 실패.
왜 그러지?
<laughs> 삼성, 삼성 너 이럴 거야?
위에 이렇게 링크가 내려와. 뭐야?
너 골라자. 아, 너 먼저 골라. 일단 다시 한번 보여드리는 우리 쩔러.
제 것도요.
너무 이쁘죠? 제노. 제노도 너무 이쁘긴 한데 아쉬운 게 뭐냐면 배경도 너무 아쉽고 머리 색깔.
배경?
야, 너무 이뻐.
아니, 너무 지금 무슨 잼프가 아닌 것 같아요.
너무 이쁜데 활동하기 너무 이뻐. 아니지, 아니지. 너무 이쁘지. 너무 이쁜데 너 봐봐. 너 봐봐. 나 포카 보여줄게. <laughs>
너무 웃겨. 와우.
아, 이거 친구가 만들어준 거고. 이거 봐. 포카 봐봐. 네, 맞아요. 이거 봐. 다 약간 이런.
그렇네. 그렇네. 이거 너무 예쁘다.
그치, 미쳤지?
이거 너무 예쁘다.
나 다 약간 이런 거야. 머리 탈색된 거 하나도 없어. 다 흑발이야. 흑발의 남친짤.
나 지성이 하나가 없어. 미치겠다.
나 이것도 있고.
응. 아, 귀여워.
나 이 포카 진짜 개 좋아해.
나도 귀여워. 아, 그거 홀더도 귀여워.
그치?
너무 예뻐.
이거 제노빠 그거야.
응.
오랜만에 이렇게 홀더도 가져왔어. 나 원래 홀더 안 갖고 다니거든.
나도 나 그냥 탕후더에 남겨놓고 다녀.
아무튼 제노 너무 이쁘지만 이거는 천러 좀 더 마음에 들었다. 제노 진짜 너 너무 마음에 들었어. 아, 얼굴 너무 이쁘지?
젠프 거짓말이에요, 여기.
아니에요. <laughs> 제노 is 먼드. 내가 얼마나 주접 떠는데.
그렇지만 제노 포카를 마다하고.
아, 그건 있어. 이제 모든 제노의 포카를 모으지 않아.
근데 나도 그래. 진짜 마음에 드는 것만.
예전에 정말 딱 모았는데 그래서 거지가 됐는데 <laughs> 이제 정말 너무 예쁜 것만.
맞아, 맞아. 맞아. 나도.
그래서 나 저번 앨범 그거 뭐였지?
백투더 퓨처?
Back to the Future 쬐끄만 포카 있잖아.
조그만한 거.
그거 마음에 안 들어서 안 모았어. 사실 너 너무 예뻤어, 제노. 내 마음에 안 들었던 거야.
근데 나도 안 샀어, 그건.
<laughs>
재미야. 그냥 재미 가졌어.
난 지성이 나왔는데,
그럼 나한테 말을.
지성이가 나왔는데 같이 간 엘깡한 언니가 지프야. 근데 그 언니는 이제 다른 버전, 내가 안 갖고 있는 제노가 나온 거야. 그래서 그 쬐끄만 거랑 버전 안 같지만 바꿨어.
아, 바꿨어? 그냥 바꿨어?
<laughs> 그치?
상관없지. 그냥 이렇게 쬐끄만 포카는 쓸모가 없어.
너무, 너무했어, 그거는. <laughs>
내 말로. 그냥 기본 사이즈가 제일 좋은 거.
맞아. 그리고 나 그것도 그 키링이었잖아, 키링. 나 그거 한 번, 사고 한 번 홍대 나갔을 때, 두 번째 엘깡 하러 갔을 때 바지에다 이렇게 걸고 나갔단 말이야. 그때 고장났어.
진짜?
네. 너무 슬펐잖아.
전화하지 마세요. 지금 전화 오잖아요.
<laughs> 전화보다 중요한 예절샷.
패스.
약간 그 재현이랑 소녀시대랑 동방신기 좋아했을 때는 겉핥기?
아, 약간 얕게 좋아하는 거?
그때는 약간 그때 콘서트가 있는지도 몰랐고 앨범을 사야 되는 것도 몰랐고 그만큼 관심이 없었으니까 몰랐겠지.
맞지?
그래서 나는 이번 드림이들 좋아하는 게 끝나면?
응. 응.
뭐 걔네들이 잘 맞아 했든 안 했든 내가 너무 바빠서 이게 끝날 수도 있잖아.
어, 그치.
그럼 그 다음은 없을 것 같아.
나도 얘네가 끝이야. 얘네 살고.
아, 너무 힘들어.
그리고 이제 뭔가 너무 너무 데뷔한 애들이 어려.
너무 힘들어.
그러니까 지금 기존에 있는 애들은 마음이 끝나거든?
나는 어떻겠니? <laughs>
그랬거든? 그래서 이렇게 약속 있어서 나올 때 빼고는 가끔 그냥 밥도 반 공기만 먹거든?
그래, 아.
공깃밥에 반 공기만 먹고 저녁에 그 스페셜 K만 먹고. 근데도 잘 안 빠져.
근데 진짜 <clears throat> 살은 내가 이런 말 나도 하게 될 줄 몰랐는데 어릴 때 빼야 되더라.
응.
<laughs> 안 빠져. <laughs>
근데 나도 나 고등학생 때 막 살 빼야겠어. 그래서 막 마음 먹고 딱 하면 금방 빠졌거든? 근데 이거 한두 개 아니야.
아, 이제 안 돼, 안 돼.
<laughs>
시티 브리즈. 도영이가 우리를 맞이해준다. 어디로 들어가지? 여긴가?
아니, 매장 들어가는 게 아니야.
어, 들어가자. 구경 한번 하자. 여기 아니야?
그때 여기서 도영이 그거 막 했었단 말이야.
아. <laughs> 야!
이게 뭐야? 이거 이런 게 있다고?
야! 야! 너 이거, 야!
이거 사줘!
<laughs> 네?
근데 사고 싶은데 그때 안 샀는데 너무 비싸가지고.
에? 너무, 야, 나 이거 너무 귀엽다. 차의 키에다가.
어, 키링. 근데 10% 할인 들어가고 있어요. 너무 귀엽네. 두 개는 41,900원이고요. 네. 이거는 40% 할인 들어가서 23,400원. 엄청 싸졌어. <laughs> 귀여운데.
나 갑자기 흔들리는데. 이렇게 돈을 쓰는 거야?
아, 얘도 귀여워. 그게 인기가 제일 많아요.
아, 진짜요?
이거요? 얘 너무 귀엽다.
어.
이것도 세일 들어가요?
그래서
네, 이거는 다 30% 할인된 금액이 41,900원. 아, 너무 귀엽지 않아?
41,900원. 어.
이거 생각해보자.
너무 예쁜데? 이것 얼마예요?
그거는 48,900원이요.
48,000. 이것도 들어간 거죠?
네, 맞아요.
아, 차키에 걸어두고 싶다.
근데 너무 귀엽다, 걔.
그치?
응. 완전 차키용 같이 생겼어.
어.
<laughs> 이거는 차키링 하시는 분들이 많이 그래요.
알겠죠? <laughs> 아, 씨, 예쁜데?
너무 귀엽다.
내 모든 차에 도영이가 생기겠는데? 여러분, 오늘은 앨범 나온 바로 다음날 18일이고요. 오늘 그거 있죠? 쇼케이스. 하지만 저는 못 가니까. <laughs> 못 가니까 그냥 앨범 사러 광야나 한번 다녀올까 합니다. 가는 데만 약 한 2시간 좀 안 되게 걸리지만 광야로 가려고요. 왠지 모르게 거기서 교환이 더 잘 될 것 같은 느낌? 지난번에 홍대로 갔다가 낭패를 본 적이 있어서 멀지만 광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그러면 광야 가서 만나요. 안녕. 가봅시다.
아, 너무 추워요. 진짜 추운 거 너무 싫은데 너무 춥잖아. 손이 시려. 일단 빨리 가서 앨범을 사볼게요. 이렇게 걷다 보니 벌써 광야에 도착했어요. 광야. 광야 들어오자마자 이게 있어요. Show beat it up. Show you how we beat it up. 뭐야, 할인가네? 할인가예요. 일단 이거 사야 되고 하나만 사. 잠시만, 지성이도 너무 이쁜데? 어떡해. 헐, 재민이 너무 이쁘잖아. 어떡하지? 이거 하나씩만 사도 될까? 하나로 부족할 것 같지 않아요? 근데 이렇게 구성품도 열어져 있구나. 일단은 하나씩 사볼까 봐요. 이것도 할인가야. 원래 이렇게 할인가로 했었나? 일단 이쁘니까 하나씩 먼저 사볼게요. 일단은 한 장씩만 사갖고 까봅시다. 지금 여기 득투들이 생각보다 많다, 생각보다가 아니고 없어서 <laughs> 이거를 까고 아마 그냥 트위터로 해야 되지 않을까 싶긴 해요. 일단 뜯어봐요. 아, 무서워. 솔직히 이거는 두 개 더 사가지고 상관없거든요. 근데 이제 여기가 좀 무서운 거지. 이거를 이렇게 어떻게 열지? 아, 여기다. 일단은 여러분 스티커가 있고, 이거 당연히 제노겠죠? 아닌가? 접지도 랜덤인가? 깡한 지 너무 오래돼서 까먹었어. 너무 이쁘다. 그죠? 너무 이쁘죠? 근데 손이 너무 시려워. <laughs> CD도 되게 이뻐요, 이번에. 여러분 이것도 되게 이뻐요. 이것도 이쁘고. 누구지? 누구지? 아, 떨려. <laughs> 제노 나왔다. <laughs> 미쳤다. 바로 이제노? 이제노 겟 바로? 사랑합니다. 이거 뽑아주신 직원분 사랑합니다. 너무 좋아. 이거 조금만 볼게요. 아, 이거 보기 전에 포카 넣어야지. 야, 진짜 포카 넣어야죠. 와, 이제노 저 이 손 보고 제노인가 싶었거든요? 근데 진짜 제노임. 너무 좋아. 오늘 별자리 운세 별로 안 좋았는데. 구겨지면 안 된다. 느는 게 좀 힘드네. 일단 제노 원트 나와줬고, 이거 좀 구경 좀 합시다. 우리 춥지만 잘생긴 우리 제노 봐야지. 아, 미쳤다 진심. 아, 너무 좋아. 어떡해요?
아, 자세히 못 보고 일단 대충만 볼게요. 근데 대충 봐도 이 미모가 잊혀지지 않아. 근데 스쳐 지나가도 잊혀지지 않는 미모야. 어떡해, 어떡해. 너무 잘생겼어. 잘났어. 너무 좋아. 일단은 이거 끝났고 깡. 아, 이것도 넣어야 되는데. 아, 근데 손이 딱! 안 돼! 넣어놓고 이거 까봅시다. 저 이거 진짜 어떡하지? 까요, 까요. 일단 까. 몰라, 까. 안 나오면 뭐 하나 정도 더 사도 되지 않을까. <laughs> 이건 아, 놀래라. 아, 재민! 재민, 재민. 헐, 이거 너무 좋아, 재민? 깜짝 놀랐어. 이번 이런 스티커도 참 이쁜 것 같아요. 스티커가 되게 잘 나왔어. 이거 누굴까? 아, 근데 너무 춥다. 어떡해. 천러? 아, 이건 그거구나. 단체구나. <laughs> 단체 너무 이쁘죠? 단체도 너무 이쁘. <gasps> 뭐야, 나 재민이 나왔어. <laughs> 미쳤다. 재민이와 제노가 나왔습니다. 어? 좀 좋은데? 행복한데? <laughs> 제노가 나와줬고 재민이가 나왔습니다. 많이 행복합니다. 또 소중히 넣어줍니다. 소중하니까 재민이는. 재민이는 소중하니까 됐다. 오늘 깡 아주 성공적. 아주 좋아요. 정리를 하고 옆에 시즈니분 있는데 재민이랑 제노 바로 바꿨어요. <laughs> 다 먹었다. 너무 행복하잖아. 완전 천사. 바로 바꿨쥬? 제노 끝 풀셋. <laughs> 행복해. 지금 우동집을 찾아 헤매고 있는데 김치찌개를 보니까 해찬이가 생각나고 김치찌개를 먹어야 될까라는 생각이 잠시 듭니다. 아, 근데 뜨끈한 우동을 먹고 싶은데 우동집은 정말 없나요? <laughs> 성수역까지 가야 하는 건가요? 제가 서울숲을 진짜 몰라서 여기로 한번 가볼까? 저 정말 길치 중에 길치거든요. 그리고 모르는 게 잘 안 가고.
여기는 어디지? 여긴 어딜까요? 우와, 그림자라도 보이는 내 머리에 이 산발. 어떡할 거야. 하지만 이 바람 때문이라는 거. 아, 너무 힘들다. 그냥 집에 갈까요? 먹지 말고? 갑자기 다시 고민이 되네. 너무 힘들어서. 에휴. 여긴 또 어디야? 일로 가볼까? 근데 지금 오늘 평일이고 낮이어서 그런지 정말 사람이 없어요. 한적해요. 너무 좋다. 전 이렇게 사람 없는 거 너무 좋아해요. 한적한 거 너무 좋아. 아, 그 와중에 이거 너무 예쁘다. 그쵸? 지금 우동 먹으러 성수로 걸어가고 있어요. 이 추운데. <laughs> 약간 서울숲역에 칼국수집은 있었는데 우동집을 못 봤거든요? 근데 칼국수보단 우동이 먹고 싶은, 뭔지 아시죠? <laughs> 오늘 애들 쇼케하잖아요. 가고 싶다. 천장에 매달려서 보고 싶다. <laughs> 저만 이런 생각하는 거 아니죠? 배고프고 춥고 졸리진 않고, 왜냐면은 도파민이 빵빵 채워졌기에 앞으로 한 12분만 더 걸어가면 될 것 같아요. <laughs> 웨이팅 있진 않겠지? 일단 가서 만나요. 저는 도도한 면 성수 본점에 왔고요. 저는 이걸 시켰어요. 이건데 치킨 가라아게 튀김으로 바꾸고 유부초밥 기본으로 했고요. 그리고 되게 뭐가 많아요. 많아서 고르는데 진짜 시간 오래 걸렸어요. 진짜 이거는 제가 엘깡 할 때만 들고 다니는 그런 건데 일단 오늘 엘깡한 거. 아, 이거 안 봤구나. Show you how I beat it up. 가보자고. 오케이, let's get it. 이것도 한번 볼까요? 시즈니 이번 활동도 잘 부탁해 꾸벅. 나도 잘 부탁해. 여러분 근데 이 아이가 이랬습니다. 성장 뭐야? 성장 속도 미쳤다. 약간 여기 있는 제가 좋아하는 것도 있고 이것저것 막 섞여 있어요. 정리해야 되는데 정리를 안 해서 이렇게 되어 있고, 이거 그거다. 루키즈고 이게 수능 포카다. 여러분 수능 보신 시즈니들 계신가요? 초점 잡혀라. 잘 보셨나요? 이렇게. <laughs> 여기 더 많아요. 다른 멤버들도 있고. 정말 정리 안 한 거 보이시죠? <laughs> 아, 귀찮아 정리하기. 조만간 날 잡고 정리해야겠어요. 일단 집어 넣어줄게요. 헐, 여러분 근데 제가 모르고 있었어요. 부각해? 맞나? 그게 차가운 냉우동이라는 거예요. 아, 추운데. <laughs> 아, 그래도 맛있어 보여서 잘 먹겠습니다.
이거 근데 맛있을 것 같아. 냄새부터가 너무 좋아요. 잘 먹겠습니다.
잘 먹고 뭔가 애가 너무 돌이 막 귀엽잖아.
맛있다.
너무 맛있게 먹으니까 맞아.
너무 맛있어요. 근데 치킨 가리아떼가 맞을까요? 생선같이 보이는데. 미쳤다. 너무 맛있어. 정말 맛있게 먹었고, 원래는 카페 가서 오늘 찍은 영상 좀 편집 좀 하고 가려고 했는데 그러면은 좀 더 날씨가 추워질 것 같은 생각이 드는 거예요. 저는 추운 게 정말 세상에서 제일 싫기 때문에, 아, 지금도 추워. 제일 싫기 때문에 조금이라도 덜 추울 때 그냥 집에 가서 씻고 좀 따뜻하게 편집을 하려고요. <laughs> 아, 근데 오늘 밥 너무 맛있었다. 다음에 또 가야지. 가자, 무무야. <laughs> 일단은 후다닥 집에 가볼게요. 안녕.